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황금산 브이로그를 하려고 해요. 그럼 절 따라오시죠. 여기가 황금산 계단인 것 같아요. 이어서 절 따라오세요. 자, 여러분, 황금산 정상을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가봅시다. 여기엔 돌들이 많군요. 우와, 저기 빛나는 해님이 지고 있네요. 노을 구슬이야 해야 할 것 같아요. 노을 구슬. 너무 예쁘죠? 한번 보세요. 어때요? 예쁘시죠? <laughs> 그럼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갑시다. 여기 뭐가 있네요. 에이, 뭐냐? 아무튼 갑시다. 여기 식물도 있고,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식물도 있어요. 보세요. 예쁘죠, 여러분? 그럼 가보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여기서부터는 나무가 아니네요. 노란색 꽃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한번 보세요. 어떠나요? 예쁘죠? 그럼 절 따라오세요. <laughs> 여기 작은 나무도 있네요. 우와, 구독자 여러분, 여기 하얀 돌이 있어요. 보세요. 어디 봅시다. 오, 예쁘네요. 그럼 구독자 여러분, 여기 아파트가 있네요. 이쪽에 다산동 가는 길입니다. 제 집 다산동이요.
저기가 제 동네예요. 그럼 절 따라오세요, 계속. 밤송이가 있네요. 밤송이는 그리고 따가운 가시에 찔릴 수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저도 이렇게 가시에 찔려서 상처가 좀 났어요. 하지만 다행히 피가 멈췄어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브이로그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안녕!